제가 이거 전문입니다. 처음부터 이상했어요. 저거 참 이상하다. 갑자기 제가 그 현장에 있었거든요. 임이자 의원님 거기 뭐 아까 뭐 자해공갈단 정말 사과해야 합니다. 그 정도의 농성을 가지고 심장 수술을 받는다? 정말 말이 안 돼요. 근데 제가 말을 안 하려고 했는데 요새 기사가 살살 나오더라고요. 시술을 받고 퇴원했다고. 결론부터 얘기하면은 문희상 의장님은 임이자 의원님한테 생명의 은인이라고 고맙다고 해도 부족한데 그 뭐 대변인이 뭐라고요? 자해공갈단이라고 이런 말을 한 거 보고 저도 손이 떨리고 속이 떨려서 가만히 있을 수가 없습니다. 상식적입니다. 그 자리에서 혈당 쇼크가 온다? 그런 일은 제가 검증을 못했는데 뭐 그건 그렇다고 쳐도 심장이 그렇게 나쁘면 그 자리에서 무슨 일이 납니다. 그런데 며칠 동안 기다렸잖아요. 이거 관상동맥, 이게 심장의 응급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상황으로 관상동맥 아니면 판막입니다. 관상동맥이면 곧바로 병원에서 그 심혈관 조영술 테이블에 올려서 스텐트를 넣든 풍선을 하든 그 자리에서 해결을 봐서 바로 해결을 합니다. 관상동맥이 막혀서 저렇게 쓰러지고 쇼크인데 3일을 기다렸다? 그건 관상동맥이 아니죠. 그건 뭐예요? 판막입니다. 판막은 4개가 있거든요. 그 중에 3개는 조금 덜 중요하고 제일 중요한 게 대동맥 판막이고 그 나이 든 사람들이 가끔 그런 게 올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저런 분이 검진도 안 받고 살았다? 그건 좀 이상한데 아무튼 갑자기 발견이 됐다니까 며칠을 기다려서 수술을 했다. 저게 개심 수술을 하냐 뭐를 하냐 제가 봤는데 시술을 하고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멀쩡히 걸어 나오는 거 보면은 열고 하는 개심 수술은 아니고 시술, 대동맥 판막에 인공 판막을 넣은 겁니다. 그것도 자세히 봐야 됩니다. 이걸 모르고 살았는데 그게 급사의 원인도 돼요. 급사의 원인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대동맥 판막이 심하게 막히면 급사의 원인도 되는데 그때 무사히 잘 가셨잖아요. 임이자 의원님 때문에 이거를 발견을 해서 생명을 건진 겁니다. 사과가 아니라 생명의 은인이라고 모셔야 됩니다. 네, 이상입니다.